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칠일 이 영상이 그 이전에 업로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만 칠월 이십칠일 영화 한산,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온 작품이고, 제가 이 김한민 감독의 명량이라는 영화를 정말 너무너무 좋게 봤거든요. 또 제가 생각하는 이순신 장군의 고뇌를 영화 속에 정말 멋있게 담았다. 그래서 아, 두 번째 영화 한산을 제가 상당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가 곧 개봉되니 한산 관련 영상을 찍어주십사, 한산에 나오는 인물들에 관련된 영상을 찍어주십사 많은 분들이 요청을 했습니다만, 아, 제가 임진왜란 시리즈 정리할 때 벌써 조회수 백만 넘어간 한산 영상 있잖아. 이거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왜냐하면 이 이순신의 바다 책이 일본어로 번역이 돼 나가는 과정 중에 호사카유지 교수님 팀에서 그 영상 역시 일본어 자막이 지금 달아져서 일본에서 그 한산 영상이 나름 좀 이 책에 대한 광고 영상으로 쓰이기 때문에 그 영상을 제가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 자막이 탑재된 제 한산 영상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일단 영화 한산을 보시기 전에 제 구독자님과 또 이래저래 이순신의 바다 책을 구입하신, 와, 역사서 십만 부가 넘어서는 책이 일 년에 한 권 내지 두 권 나오는데 제가 지금 십만 부 돌파를 목표로 눈앞에 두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순신의 바다에서는 바로 한산도 대첩편을 제가 어떻게 구성했는가 그 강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순신의 바다 역시 전체 강독을 좀 부탁하시거나 아니면 밤에 선생님의 목소리로 이순신의 바다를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만 제가 좀 해드려 보려고 했거든요. 와, 근데 제 목소리 들으시면 밤에 잠자다가도 그냥 깨실 것 같던데 제 느낌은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침 영화 한산 개봉과 맞물려서 이순신의 바다에서 한산도 대첩편에 대한 강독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산도 대첩 바로 앞에 백삼십팔 페이지 이순신을 잡아라부터 가겠습니다. 조선 수군이 패했다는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만 하더라도 이거는 이순신이 일 차 출정해가지고 옥포와 합포와 적진포에서 승리하게 되면서 이 소식을 들은 토요토미 히데요시는 화를 내면서도 자국의 수군이 방심해졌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다. 아무렴 바다와 해적의 나라라 자부하는 자국의 수군이 먼 바다로 배 한 척도 끌고 나오지 못하는 조선 수군에게 실력에서 졌을 리 없다고 생각했다. 토요토미 히데요시는 자신감을 갖고 이렇게 명령했다. 지체 없이 조선의 왕을 잡아들여라. 육군에게 명령하는 거죠. 서해로 돌아가서 수륙 병진 작전을 실시하라. 수군에게 명령하는 거죠. 남해안 쪽에 왜성을 쌓아라. 조선의 수군을 섬멸하라. 그러니까 옥포와 합포와 적진포, 일 차 이순신의 출정에서 세 번 패했을 때만 하더라도 이렇게 이야기했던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같은 페이지입니다. 그러나 일본 수군은 이순신에게 재차 이 차 출정, 사천, 당포, 당항포, 율포에서 이순신에게 또 패한단 말이죠. 수륙병진 작전을 포기해야만 했다. 육지에서 조선의 왕을 잡지도 못했고 조선의 수군을 섬멸하지도 못했다. 남쪽의 외성을 쌓으려 했지만 역시 이순신에게 사천과 당포에서 패하며 외성 축조에도 차질이 생겼다. 일본군 입장에서는 조선 수군과의 전적에서 칠 전 칠 패, 옥포, 합포, 적진포, 사천, 당포, 당항포, 율포 상황이 되었다. 토요토미 히데요시는 조선 수군의 사령관이 전라 좌수사 이순신이라는 것도 이 차 출정 이후에 이제 알게 된 거죠. 이순신의 이 차 출정 이후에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의 제갈량이라고 불리던 구로다 간베를 불렀다. 이순신이라는 자가 대간절 누구인가? 그러자 구로다 간베가 우물거리며 대답했다. 조선인 포로들에게 물어봤지만 신립, 야 탄금대에서 패했던, 이일 상주에서 패했던, 신립과 이일 나와도 이순신이란 이름은 잘 모른다라고 합니다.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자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당시 일본 최고의 수군 권위자 구키 요시타카를 부릅니다. 이 구키 요시타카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옆 페이지에 나옵니다. 오다 노부나가가 전국시대 통일 자금을 진두지휘하던 시절 수군 제독으로 위명을 떨친 사람이었다. 토요토미 히데요시 밑에서 수군을 이끌면서 토요토미 히데요시에게 세계 정복의 야망을 갖게끔 불지핀 장본인이 실은 구키 요시타카였다. 일본의 모든 전함의 설계가 바로 이 구키 요시타카의 머릿속에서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한산도에서 이순신이 승리하는 걸 벌벌 떨면서 쳐다만 보고 있다가 나중에 안골포 그 지구멍에 숨어들었다가 이순신에게 작살나버린 일본의 최고 수군 제독 구키 요시타카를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부른 거죠. 그대를 보내면 이순신을 잡을 수 있겠는가? 구키 요시타카가 솔직하게 말했다. 이순신 함대 두 배에 달하는 병력을 주십시오. 이순신의 목을 들고 오겠습니다. 제가 지금 제 이순신의 바다를 처음 강독하는데 이게 뭐 판타지 소설 같습니까? 전부 다 사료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이들의 대화를 제가 풀어쓴 겁니다. 자, 두 배 병력을 주면 이순신의 목을 들고 오겠다고 합니다. 자신 있는 대답 같지만 뒤집어 보면 같은 함대 숫자로는 일본의 수군이 조선의 수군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말하는 것이었다. 해군 전문가인 구키 요시타카는 나름의 정보망을 총동원해서 지난 몇 차례 해전에서 패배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했다. 뭐 옥포나 사창이나 당항포에서 왜 졌는가 분석해서 그 결과 조선 수군의 주력선인 판옥선이 생각보다 크고 튼튼하다는 사실, 판옥선의 함포 사정거리가 길고 정확도가 뛰어나다는 사실, 총통과 신기전 등 다양한 무기들을 조선 수군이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 조선 수군 사령관 이순신의 전술 능력이 뛰어나더라는 사실, 철갑 뚜껑이 닫혀있는 소경배는 대처가 불가능하다는 사실 등을 파악했다. 토요토미 히데요시는 구키 요시타카의 간언을 받아들였다. 그리고 조선 침략용 함대를 두 배로 증원시켰다. 일본의 전진기지 나고야에서 칠십 척, 이건 아까 설명한 페이지입니다. 구키 요시타카 칠십 척의 전투선이 구키 요시타카와 함께 부산으로 증파되었다. 부산에 있었던 기존의 함선까지 더해 부산에는 일본의 주력선인 안택선과 새끼분해가 백사십여 척으로 확보되었다. 책 앞부분 보면 안택선, 새끼분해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겠죠. 토요토미 히데요시는 조선에 참전하고 있는 또 한 명의 해군 전문가를 투입시켰다. 와키자카, 너는 부산으로 가서 해전을 준비하라. 그리고 이순신을 죽여라. 와키자카 야스하루, 그는 오사카 앞바다야. 오사카, 일본 보면 규슈가 있고 가장 큰 섬인 혼슈가 있고 규슈와 혼슈 사이에 발음 시코쿠가 있는데 시코쿠에서 이렇게 큰 바다로 빠져나가는 제주도 절반 정도 되는 섬이 바로 아와지 섬인데 여기 다이묘가 와키자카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물론 그 와키자카 자체가 토요토미 히데요시의 칠본창 중에 한 명이라고 해가지고 아주 싸움을 잘해요. 전투력이 뛰어나요. 근데 또 집안이 집안이 해군 집안이라기보다도 이제 해군력을 가지고 있는 다이묘가 된 거죠. 이래저래 해가지고. 그래서 그 이와지 섬을 지배하는 해적 집안 출신으로 용맹하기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인물이었다. 한양을 탈환하고자 모인 삼도 구간왕군 오만 병력을 용인에서 격퇴시킨 장본인으로, 이런 이야기가 앞 페이지에는 다 나와 있습니다. 이게 용인 전투죠. 조선의 최고 패배입니다. 임진왜란 전체를 통틀어서. 와키자카 천 몇백 병력이 오만 병력을 급습하니까 이 오만 병력이 도망치다가 솔직히 전멸당했다는 건 문제가 있죠. 오만 육만 중에 한 천 명 정도 죽었을 거라고 봅니다. 임진왜란사 최악의 패전을 조선에 선사한 인물이 바로 와키자카였다. 토요토미 히데요시에게 지목되는 와키자카는 한껏 고무되었다. 용인 전투에서 전라도 관찰사 이광의 오만 병력을 천육백여 명의 일본군으로 쓸어버렸다고 자부하는 와키자카 입장에서는 전라도 관찰사 이광의 휘하장수인 전라좌수사 이순신 따위야 우습게 보였다. 더군다나 자신의 주특기는 해전이었다. 같은 페이지입니다. 그러나 와키자카를 비롯한 여러 장수들을 한꺼번에 투입한 것은 토요토미 히데요시의 패착이 되었다. 관료주의 국가인 조선에서는 총사령관이 지휘하면 휘하의 장수들이 이에 일제히 따라나가는 지휘체계가 일반적이었다. 하지만 봉건주의 국가인 일본에서는 다이묘가 나름의 독립세력이었고 다른 다이묘의 명령을 받들 근거가 빈약했다. 요컨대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와키자카는 이번 정벌에서 구키 요시타카, 아까 앞서 직전에 설명했던 일본의 가장 유명한 해군 제도 명령을 따르도록 해라라고 명했다면 이야기가 또 달라졌을 것이다. 그랬다면 왜군함대 백사십 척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더 큰 힘을 발휘했을 것이다. 그러나 토요토미 히데요시의 생각이 거기까지 미치지 못했고 더불어 젊은 와키자카는 공에 눈이 먼 상태였다. 와키자카는 한양에서 이순신 있는 남쪽 바다를 향해 출발했다. 이순신을 잡으러.
자, 한산도대첩 갑니다. 전라도 관찰사 이광으로부터 일본의 함대가 징파되어 부산으로 모여들었다는 소식을 들은 선조는 이순신에게 출정 명령을 내렸다. 이순신은 전라우수사 이억기를 여수로 불러들였고 이억기의 부대는 칠월 사일 다 천오백구십이 년 상황입니다. 임진란 발발했던 임진년이에요. 여수에 합류했다. 다음 날인 칠월 오일부터 이순신과 이억기는 종일 작전회의를 하였다. 그리고 칠월 육일 이순신은 세 번째 출정에 나섰다. 이번에는 여수 출정부터 전라 우수영과 함께했다. 책 앞부분 보면 일 차 출정 때는 이순신의 전라 좌수영의 부대만이 활약했고 이 차 출정에서 당포해전 직후에 전라 우수영의 이억기 부대와 만났을 때 그 바다상에서 조선의 수군들이 얼마나 정말 반가움에 눈물을 흘렸는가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가까운 노량에서 원균의 경상우수영을 합세시키는데 이때 경상우수영의 판호서는 일곱 척은 늘어나 있었다. 이게 재밌는 게 이순신의 일 차 출정에서는 원균의 함대가 한 척, 이 차 출정에서는 원균의 함대가 세 척, 이제 삼 차 한산도 대첩 직전에 삼 차 출정인데 일곱 척은 늘어나 있었대요. 근데 실제로 이것도 제가 책에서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만 이순신의 난중일기를 보면 그 일곱 척은 수리한 흔적이 너무 많았다. 그러니까 배 상태가 좋지 않았다. 어디서 고장난 배 일곱 척을 수리해서 가지고 온 모양이다. 그런 해석이 좀 들어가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전라 좌수영 이순신과 전라 우수영 이억기, 경상 우수영 원균까지 대략 육십여 척의 연합함대가 구축되었다. 연합함대는 창신도에서 사진을, 지도를 먼저 볼까요? 백사십삼 페이지고 백사십 페이지 바로 옆 페이지에 있겠죠. 지도 보시면 여기 전라 좌수영 여수에서 출발해서 얘가 노량입니다. 여기서 출발할 때는 이억기와 이순신이 함께였고 여기서 원균을 만났고 창신도 가지고 이 책을 가지고 이 남해에 사는 분이 창신도가 아니다, 창선도가 맞다. 이 당시는 창신도고 지금은 창선도라고 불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 이겼던 당포로 갔다가 이제 한산도에 승리하고 안골포에서까지 승리하는 이게 바로 이순신의 삼 차 출정이거든요. 이 지도를 먼저 한번 확인했습니다. 육십여 척의 연합함대가, 연합함대는 창신도에서 칠월 육일 밤을 새고 날이 밝자 다시 이동을 시작했다. 그리고 승전의 기억이 있는 당포에서 칠월 칠일 저녁을 보냈다. 그날 밤 근처에 사는 목동 김천손이 당포의 숙영지로 찾아왔다. 견내량 근방 거제도 위편에 왜군함대 칠십여 척이 정박해 있습니다. 자, 이제 운명의 칠월 팔일 한산도 대첩이 있었던 그날 오전 이순신의 함대가 소장 군도를 돌아 견내량 쪽으로 접근했다. 아니나 다를까 적국의 함대 칠십여 척이 견내량 건너편에서 보였다. 지도를 다시 보시면 여기가 견내량입니다. 견내량이 지금 잘 안 보이죠? 마저 읽고 다음 다음 페이지. 와키자카 야스하루가 이끄는 함대 칠십여 척이 앞서 있고 쿠키 요시타카와 참모장으로 참여한 가토 요시아키의 부대는 와키자카 뒤쪽에 나머지 칠십여 척의 함대로 진을 치고 있었다.
일본 수군 역시 조선함대 육십여 척이 견내량 넘어 진을 치고 있다는 것을 알아채고 반응을 보였다. 성격 급한 와키자카가 후반 사령관 구키 요시타카의 의견을 묻지 않고 자신의 함대를 움직이기 시작했다. 와키자카의 일본 함대 칠십여 척이 전선역으로 견내량을 향해 다가왔다. 그런데 그 견내량은 좁은 데다가 암초가 많은 지형이었다. 크고 육죽한 판옥선이 이동하면서 진을 치고 다양한 전술을 구사하기가 쉽지 않은 바다였다. 일본 수군이 돌진해 오는 것을 보며 이순신이 고심하는 사이 원균이 큰 소리를 쳤다. 무엇을 지체하는 거요? 우리도 돌진합시다. 이때 이순신의 난중일기에 원균은 병법을 한산도 사진인데 책에 나옵니다. 실제 책 보면 사진이 선명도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이순신 난중일기에 이렇게 기록했다. 원균은 기본적인 병법조차 모르는 것 같다. 안타깝다. 이순신은 유인작전을 전개할 생각이었다. 자, 보시면 이게 굉장히 비싼 돈을 지불하고 정말 우리 작가님께 부탁해가지고 하나하나 그린 건데요. 예, 견내량입니다. 그러니까 이순신은 견내량에 싸워서도 이길 수 있지만 여기서 이기면 적들이 이렇게 도망을 가면 적들을 섬멸하지 못하니까 무인도가 있는 화도와 한산도 근방에서 적을 섬멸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고, 성미 급한 와키자카, 이게 와키자카의 가몬입니다. 그 다음 여기 다 나와 있죠. 구키 요시타카 대기하고 나와 있죠. 구키 요시타카, 가토 요시타카. 책 진짜 성의 있게 진짜 신경 써서 만들었고, 이러다 보니까 제 두 번째 책이 안 나옵니다. 이때 얼마나 고생했고 얼마나 목 디스크가 왔어요. 자, 그래서 이 그림이 바로 옆에 페이지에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가보겠습니다. 이순신은 유인작전을 전개할 생각이었다. 이순신이 견내량에서 와키자카 함대를 유인하려고 했던 가장 큰 이유는 적이 패한 뒤 육지로 도망갈 것을 막고자 함이었다. 견내량이 암초가 많고 좁은 바다라 판옥선이 움직이기 어렵다고 하지만 견내량에 싸웠어도 승리는 조선의 차지였을 것이다. 그러나 이순신이 우려하는 바는 전투에서 패한 일본군이 좁은 견내량을 헤엄쳐 통영이나 거제도 쪽으로 도망가는 것이었다. 이걸 가장 우려했던 거죠. 통영이면 완전히 육지요. 거제도는 섬이긴 하지만 인가도 많은 제법 큰 섬이기에 일본 패잔병이 우리 백성들을 힘들게 할 수도 있었다. 견내량을 빠져나오게 하여 넓은 바다로 끌어들인 후 전부 다 수장시켜 버리리라. 이순신의 생각이죠. 혹여나 너희 왜군들이 헤엄쳐서 도망친다 하더라도 무인도인 화도나 한산도로 도망가도록 하리라. 그리고 그곳에서 모두 굶어 죽도록 하리라. 이게 이순신의 생각이었다는 거죠. 전투에 승리한 이후의 상황까지 계산해 한 명의 적이라도 더 죽이고 또 적군 패잔병에 의한 우리 백성의 피해를 줄이고자 하는 이순신의 애민의 마음을 원균은 헤아릴 수 없었다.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와키자카의 일본 선발대가 무섭게 견내량에서 내달리고 있을 때 이순신의 지시에 따라 이역기의 전라 우수영 함대는 통영만 쪽에 가서 매복했다. 통영만 볼까요? 여기가 이렇게 통영만 쪽입니다. 이렇게 매복을 하고 있죠.
그 다음 경상우수영의 일곱 척의 함대는 화도 쪽에 매복했다. 당연히 선봉은 이순신의 전라좌수영이 맡았다. 이순신은 광양현감 어영담에게 이번에 영화 한산에서 어영담 역할을 안성기 분이 맡으셨습니다. 실제로 이순신 장군보다도 열 살 이상 나이가 많았던 이 천오백구십이 년에 이순신 장군의 나이가 사십팔 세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laughs> 막 임진란사 강의할 때 나이가 또 사십팔 세였거든요. 아, 그냥 그렇다고요. 근데 이때 어영담은 나이가 육십이 넘었을 겁니다. 이 어영담에게 명령했다. 물길을 가장 많이 알아요. 경상도와 전라도에서 해군 생활을 다 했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순신이 다섯 척의 판옥선을 끌고 가서 와키자카 함대를 유인해 주시오. 어영담이 이끄는 다섯 척의 판옥선이 견내량으로 들어섰다. 이미 견내량에 들어서 있었던 와키자카의 함대와 거리가 점점 가까워졌다. 어영담의 판옥선에서 먼저 함포를 쏘았다. 와키자카 함대도 조총을 쏘면서 지지 않고 달려들었다. 와키자카는 뒤를 돌아보지 않는 성격이었다. 게다가 용인전투에서 대승을 거두었기에 조선군에 대한 자신감이 하늘을 찔렀다. 조선 수군의 형세를 제대로 살피지도 않은 채 와키자카는 무조건 돌격해 왔다. 그러자 어영담의 판옥선이 뱃머리를 뒤로 돌려 도망가기 시작했다. 전함의 속도를 따지자면 일본의 함선이 우수하니 와키자카 함대는 다섯 척의 조선 함대를 따라잡겠다는 심정으로 쫓아오기 시작했다. 어영담의 판옥선이 견내량에서 먼저 나왔고 뒤이어 무서운 속도로 와키자카 함대가 좁은 견내량을 빠져나왔다. 와키자카는 견내량을 빠져나갈 무렵 해협 끝단에 조선 수군이 매복이 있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조선의 매복이 없자 이순신을 무시하는 마음이 생겼다. 이순신, 이순신 하더니 뭐냐? 육지의 조선 장군들과 다를 바가 없구나. 무슨 말이냐면 여기를 이렇게 빠져나올 때 이쪽에서 매복이 있을까 봐 두려웠는데 실제로 빠져나오고 보니 매복해 있는 병력이 없더라. 지금 그 이야기입니다. 와키자카의 함대는 장사진으로 일렬로 쭉 늘어서서 뱀처럼 이렇게 배가 움직이는 걸 장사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견내량을 빠져나오면서 무려 십팔 킬로미터를 전속력으로 이동해왔다. 여기서부터 실제로 여기까지가 거의 십팔 킬로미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긴 거리를 장시간 달려오면서 선두 함대와 후미 함대 사이의 간격은 점차 벌어졌다. 다섯 척의 판옥선을 쫓아오던 와키자카의 눈에도 저 멀리 바다에 상당수의 조선 함대가 대기 중임을 알았다. 그러나 와키자카는 속도가 붙은 일본군 함대의 진격 속도를 늦추지 않았다. 바다의 징소리가 크게 울려 퍼졌다. 후퇴하던 다섯 척의 판옥선은 속도를 줄였고 멀리 떠져 있던 조선의 함대들이 일시에 속도를 내며 다섯 척의 판옥선을 품어 말았다. 무슨 말이죠? 다섯 척의 어영담의 판옥선이 후퇴하고 있는데 멀리 대기하고 있었던 판옥선들이 앞으로 나오면서 그 다섯 척을 끌어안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징이 울렸다. 양옆에 포진한 조선의 함선들이 간격에 맞추어 살짝 전진하고 반면에 중앙에 선 배들은 간격에 맞추어 조금 뒤로 물러서더니 놀랍도록 우아한 학익진을 전개했다. 이제 이 책을 읽는 분들은 이 한산도 대첩의 학익진이 그렇게 아, 막 신기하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실제로 제 책에서 모든 전투상황을 설명하다 보니까 뭐 당항포해전에서는 학익진이 두 개가 쳐지는 것까지 제가 미리 설명했죠. 쌍학익진 막 이렇게 강의도 하고 책에서도 설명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아마 한산도 대첩 영화에서는 학익진을 유독 좀 강조할 것 같긴 합니다만 학익진을 전개했다. 그래서 이렇게 학익진이 쫙 이렇게 이순신의 전라좌수영에 의해 전개가 된 겁니다. 자, 가볼게요. 와키자카 함대는 학익진을 전개한 조선 수군에게 에워싸이게 되었다. 해전의 잔뼈가 굵은 와키자카조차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일사불란한 움직임이었다. 학익진을 전개한 조선의 함대는 뱃머리가 아니라 배의 옆구리를 일본 전함을 향해 들이밀고 있었다. 그리고 그 학익진에서 두 척의 전투선이 튀어나왔다. 거북선이었다. 장사진을 펴며 일렬로 전진하던 일본의 주력 함대인 새끼분해는 거북선과 부딪히며 그대로 바다 아래로 무너져 내려갔다. 학익진을 형성한 조선의 판옥선 갑판에서 우레와 같은 소리와 함께 함포가 불을 뿜었다. 학익진의 조선 함대에서 일제히 포를 쏘는 모습은 참으로 장관이었다. 좌열에서 포를 쏘고 배를 구십 도 돌려 뱃머리에서 포를 쏜 후 다시 구십 도 움직여 우열에서 포를 쏘았다. 판옥선이 구십 도씩 회전하는 그 순간 함포를 재장전하는 시간과 포의 열기를 식혀야 할 시간을 확보하였다. 그렇게 학익진을 전개한 조선의 함대가 일사불란하게 몸을 틀어가며 포를 쏘았고 그러면서 대열을 유지하였다. 백조가 우아함을 뽐내지만 백조의 못난 발은 물밑에서 쉬지 않고 움직인다. 학익진을 전개하고 좌열과 전방 우열에서 함포를 쏘아대는 조선 판옥선의 일시 집중탄은 갑판 밑에서 힘겹게 노를 젓고 있는 격군들의 젖먹던 힘과 땀방울이 더해진 결과물이었다. 와키자카는 몹시 당황했다. 그러나 해전 경험이 많았던 그는 불리한 상황을 타개하기에 나름의 최선의 선택을 했다. 와키자카는 장사진을 유지한 채 끝까지 밀고 들어가기로 마음을 먹었다. 어차피 조선의 함포 사격으로 자신의 함대 일부는 피해를 보겠지만 어떻게든지 학익진의 허리를 끊을 생각이었다. 올바른 생각이죠. 이왕에 함포 사격을 당하고 있으니 가가지고 이걸 뚫고 학익진을 깨버리겠다는 지금 그 생각을 가지고 계속 밀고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순신 여기까지 생각을 안 했겠냐고. 백길이 엉겨붙으며 조총을 쏘고 등선 육박 전술을 전개해 난잡한 백병전을 끌고 간다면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이순신은 이런 와키자카의 수까지 계산하고 있었다. 이순신이 명령했다. 뱀의 머리부터 집중하여 함포 사격을 하라. 장사진을 오니까 뱀처럼 이렇게 진격해 오니까 뱀 대가리만 먼저 때리라고. 학익진을 깨러 들어오는 장사진의 선두 함선부터 포격하여 상대의 의도를 막겠다는 계산이었다. 이에 따라 각각의 판옥선을 지휘하는 장수들의 지시가 바빠졌다. 장사진으로 밀고 들어오던 왜군 함대의 선두 쪽에서 선두 쪽에 포가 집중되었다. 날아오는 총통을 맞고 서서히 가라앉고 있는 배에 더 큰 총통이 날아와 배 밑까지 뚫어버리는 확인 사살이 계속되고 있었다. 이때 통영 쪽에 매복해 있던 이역기의 함대까지 일본 함대의 옆구리를 공격했다.
이억기 함대, 전라우수영, 경상우수영, 원균 함대. 등 뒤에 조선군의 함포 소리가 들리자 일본군들은 사색이 되었다. 바다에서 조선의 수군에 빠져나갈 곳이 없이 갇혀버렸다. 그뿐 아니었다. 화도 쪽에서 원균의 판옥선 일곱 척이 부지런히 가세해와 와키자카를 포위했다. 학익진이 세 방향에서 전개된 것이다. 세 방향에서 쏘아대는 조선군의 함포 사격에 돌격만을 생각했던 일본의 전투선들은 포바지 역할만을 할 뿐이었다. 자신들의 전함과 함께 가라앉는 일본군이 수천 명이었다. 그들은 살기 위해 필사적으로 헤엄을 쳤다. 한산도 앞바다에는 바다 건너온 자들의 알아듣기 힘든 절규와 비명이 가득했다. 승기를 잡은 조선 수군은 앞으로 전진해가며 계속해서 포를 쏘고 활을 쏘았다. 조선군은 자신들의 강토와 삶의 터전을 짓이겨 놓은 원수들을 쳐 죽이는 복수전을 하고 있었고, 일본군은 머나먼 타지의 바닷속에 수장되기를 거부하는 몸부림을 치고 있었다. 이제 이건 사료입니다. 견내량 파외봉장, 이순신이 선조에게 올리는 사료 내용이고요. 와키자카의 안택선 역시 격침되었다. 와키자카는 급히 작은 전함을 옮겨 타고 한산도로 도망하였다. 살아남은 왜군 수백 명이 와키자카의 뒤를 따라 한산도로 기올라 가쁜 숨을 내쉬며 쓰러졌다. 그러나 끝까지 쫓아온 조선의 판옥선들이 와키자카를 한산도까지 실어다준 마지막 전함마저 불태워버렸다. 이건 와키자카 집안 기록물 내용을 제가 또 이렇게 실어준 겁니다. 이순신은 조선군이 한산도에 상륙하여 일본의 패잔병을 공격하는 것을 막았다. 한산도는 무인도이기에 백성도 없었고 먹을 것도 없는 섬이었으니 일본군은 오래 지나지 않아 굶어 죽고 말태했다. 실제로 이때 한산도로 도망을 간 일본군들은 굶어 죽거나 분한 마음에 할복하는 이들이 대다수였다. 그런가 하면 바닷가에 힘없이 쓰러진 일본군의 모습을 보고 근처를 지나던 조선 어부들이 그 목을 잘라서 수급을 갖다 바치기도 했다. 이순신은 한산도에 갇힌 왜군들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원균의 함대로 하여금 한산도를 에워싸고 지키라고 부탁했다. 그러나 원균은 이 작전조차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다. 원균은 다른 쪽에서 일본 함대가 나타났다는 소리를 듣고 이 포위를 풀어버리고 말았다. 이 틈을 노려 와키자카가 탈출을 시도했고 와키자카는 결국 살아서 도망치고 말았다. 와키자카의 패전 소식을 들은 토요토미 히데요시는 절망했다. 그리고 두려웠다. 평생을 전장에서 보냈지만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적의 출현은 처음이었다. 그러나 토요토미는 냉철할 줄을 알았다. 조선 수군을 우리가 이길 수 없다. 교전을 금하라. 전투에서 잦은 패배는 사기를 저하시키고 병사들에게는 죽음에 대한 공포감을 갖게 만든다. 공포감이 퍼지는 속도는 상당히 빠르다. 육군도 그렇겠지만 까딱 잘못하면 물귀신이 되는 수군만이 갖는 패배와 죽음에 대한 공포감은 더욱 컸다. 한산도 대첩 이후 일본군들에게 이순신은 염라대왕이었고 판옥선은 저승사자였다. 그리고 조선의 바다는 지옥. 이 표현, 이 황현필의 표현이야.
당시 전황은, 임진왜란 전황은 일본의 선봉장 고니시가 평양까지 점령한 상태였다. 의주까지 몽진해 있었던 선조로서는 더 이상 도망할 것도 없었다. 고니시는 조선 임금 선조를 조롱했다. 서해바다로 우리 일본군 십만 병력이 올라올 텐데 이제 왕께는 어디로 도망을 가시렵니까? 그러나 한산도의 패전 후 일본의 수륙병진 작전은 완전히 이제 좌절된 거죠. 일본은 서해바다로 십만 병력은커녕 개미새끼 한 마리도 올려보내지 못했다. 증원병과 군량 및 무기 등 보급이 완벽하게 끊긴 고니시는 평양에 발이 묶이며 의주를 공격한 동력을 상실하고 말았다. 결과적으로 한산도 대첩은 이순신이 조선의 임금 선조를 살려준 전투였고 바다의 제해권을 완전히 조선이 장악하게 되는 계기가 된 전투였으며 육지로 북상했던 일본군이 장기간 굶주리며 춥고 불안했던 수륙병진작전이 좌절되다 보니까 아니 일본군의 수군이 남해 바다를 돌아 서해 바다로 가서 한강으로 대동강으로 물자를 보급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한강에 한양이 있고 대동강에 평양이 있으니까 그게 안 된 거죠. 이렇게 이야기했던 고니씨가 지금 굶어 죽기 일보 직전까지 가버리니까 명나군에게 어찌 보면 패배해가지고 평양을 넘겨주고 한양까지 도망가고 막 그러는 거 아닙니까 지금? 한산도 대첩에 대해서 이제 전쟁이 끝날 때마다 실제로 이순신의 이십삼 전 이십삼 승 이 표정리를 다 저희가 했습니다. 이렇게 한산도 대첩 마무리하고 옆에 이제 부록으로 이렇게 읽기 자료를 집어넣어놨죠. 와키자카 집안의 전통. 한산도 대첩 이후에도 와키자카는 여러 차례 이순신과 대결했지만 용인 전투에서처럼 용감한 모습은 더 이상 찾아볼 수 없었다. 대신에 어떤 전투를 앞두건 늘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자세로 바뀌었다. 와키자카는 이순신에게 패배의 쓴맛을 톡톡히 보았고 이순신에게 겸손을 배웠다. 전쟁이 끝나고 일본으로 돌아간 와키자카, 훗날 토요토미 히데요시 세력의 서군과 도쿠가와 이에야스 세력의 동군이 싸우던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그는 서군 측에 있으면서도 도쿠가와 이에야스와 친했기에 은근히 동군 편을 들었다. 결과적으로 동군이 이기고 새롭게 들어선 에도막부에서 와키자카는 자신의 가문을 살아남게 할 수 있었다. 이 와키자카 가문은 실제로 항상 겸손한 가문이라는 소리를 들으며 에도막부 삼백 년 동안 굉장한 대접을 받았다. 와키자카는 다른 일본 장수들과 달리 조선 원정 후 일본에 돌아온 뒤 자신의 전공을 부풀리거나 거짓을 말하지 않았다. 한산도에서 이순신에게 패전하고 이후 십 일간 미역만 먹고 목숨을 부지했던 바를 명확히 기록하였다. 그리하여 와키자카 가문은 한산도 대첩이 어오타다 있었던 칠월 팔일에 다른 음식을 삼가고 미역만 먹는 전통이 생겼고 이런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 제 이순신의 바다 한산도 대첩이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와키자카가 패배한 모습을 보고 있었던 구키 요시타카가 숨어있는 안골포를 향해서 이순신은 이제 가죠. 그래서 이순신의 바다 다음 편에는 안골포해전이고, 제가 영상에서도 안골포해전도 조회수가 오십만 훌쩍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재밌는 모든 전투가, 이순신의 모든 전투가 이순신의 바다에는 이렇게 서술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게 영화 한산 개봉을 기념해서 제 책도 더욱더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면 고맙겠다는 취지하에 제가 이렇게 이순신의 바다 한산도 대첩편을 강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